자, 천군만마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지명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만 먼저 보실 수 있는 회원 특전 영상입니다. 호주와 영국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셜록 홈즈 저리 가라, 우리 역사의 지역명을 막 풀어 헤치면서 어, 찾으시는 우리 회원이신 유진킴님이 오늘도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아, 메일을 자주 보내주시는데 오늘 깜짝 놀랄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영상 전이죠. 자, 고주몽 마을이에요. 고주몽. 자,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주몽. 이 위치는 어딜까요? 산동반도예요. 산동반도. 백제의 지역이죠. 아, 백제의 지역의 고주몽 마을이, 아, 자, 이 주몽이 말이죠. 음, 비류와 온조의 아버지죠. 그리고 이제 유리가 또 왔기 때문에 이제 백제로 어, 내려와서 건국을 하는 건데, 와, 동명이라는 지역명도 있었죠. 이 제녕시 왼쪽에 동명이라는 지역 있죠. 동명이 고주몽이에요. 그런데 이 위치에도 고주몽의 주몽 마을이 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위치가 이제 황산진영 근처고요. 자, 그러면 백제가 과연 이 동명, 그리고 또 이 고주몽, 이 고주몽의 이 뿌리를 나타내는 이, 음, 지역명을 남겨뒀을까? 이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아니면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고려시대 강화예요. 그쵸? 고려시대 강화 강도인데 여기 이제 평양이 있단 말이죠. 원나라 몽고의 침입을 피해서 온 곳이기 때문에 또 고려도, 왕건의 고려도 어떻게 보면 고구려의 뒤를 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고주몽 마을이 있지 않나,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고주몽 마을. 자, 이 주몽이라는 거를 찾을 생각을 하셨단 말이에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딱 보면 없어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박혁거세를 찾아볼게요. 아, 박혁거세도 찾으셨어요. 갑니다. 자, 보시니까 박혁거세는 지역명이 말이죠. 이거는 자, 일단은 길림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혁거세, 혁거세 해가지고 목욕탕이죠. 그런데 장춘시에 있네요. 이 길림이 말이죠. 옆에 길림을 만주월록에서 뭐라 그러냐면 신라 계림이랑 발음이 똑같다고 얘기했어요. 여기도 이제 신라 땅이죠. 왜 그런데 여기 혁거세라는 지역명이 있을까요? 너무 놀랍죠. 자, 한반도 위에 만주 쪽, 그러니까 금나라, 청나라가 있는데 혁거세 목욕탕이 있다. 아, 혁거세를 기념하는 이런 지역명들을 썼겠구나. 자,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에요. 자, 그럼 또 어디 있어야 되죠? 혁거세가 위치가? 자, 보니까 이거 어디예요?
신라의 그 위치네요. 와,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초주 회안. 제가 요즘에 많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그 지역이죠. 초주 회안. 이 회수에서 이제 신라가 건국이 됐어요. 자, 여기에 박혁거세 또 목욕탕이 있네요. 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근처에는 말이죠. 박혁거세 말고 아래로 내려오면 이제 이 합비시에 이 경주에 관련된 지역, 또 아래 내려오면 이제 월성에 관련된 지역이 굉장히 많고요. 또 박씨의 마을, 또 밀양이라는 지역도 있어요. 김해 김씨의 김해도 있고요. 뭐 다 있습니다. 여기 원효마을, 그리고 또 김유신 도로, 뭐 다 있어요. 여기. 근데 지금 초주 이 회안, 항상 이제 그 수로의 중심지에 지금 혁거세 목욕탕이 있다. 다른 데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따, 다른 데 찾아볼까요? 혁거세? 혁거세가 뭐 있어야 말이지. 다른 데. 응? 없어, 없어, 없어. 안 나온단 말이죠. 야, 회안, 장춘 이렇게 나온다. 이 딱 두 개예요. 다 신라의 지역에서 무섭게 나타나네요. 어, 자, 우리 이제 유진 킴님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음, 항상 타지에서, 어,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큰일 하실 분입니다. 자, 이외에도 또 놀랄만한 또 지역명들을 찾아서 보내주셨는데 제가 나중에 정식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놀라운 고주몽 박혁거세 보여드렸습니다. 자, 모든 분들 화이팅!